볼게요. 자, 필수예제 4번입니다. 30페이지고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전체 집합의 두 부분집합 AB에 대해서 B가 A에 포함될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걸 찾으래요. 자, 우선은 자, 여기 좀 잘 봐봐요. 자, 이 부분. B가 A에 포함된다, 속한다 그랬죠? 그럼 기본적으로 그대들이 이것도 이제 벤 다이어그램 많이 나타낼 건데 얘는 머릿속으로 어떻게 그리셔야 되냐면 이렇게 그리셔야 돼. B가 A에 포함돼야 되니까 일단 같을 수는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A를 조금 더 크게 그려볼게요. B를 안쪽에다. 무슨 말 이해되니? 자, B가 A에 속한다, 포함다라는 건 B가 A의 부분 집합 중에 하나잖아요. 맞죠? 그러다 보니까 안쪽에 있거나 같아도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보통 이렇게 그리고 시작하는 게 편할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한번 하나씩 따져볼게요. 잘 봐요. A 교집합, 아, 항상 옳은 거 찾는 거예요. A 교집합 B는 B래요. 자, A랑 B랑 겹치는 분 찾으면 B래요. 맞습니까? A에서 겹치는 분 B, B. 맞죠? 그럼 답이 1번인가요? 아, 너무 쉽네. 아유, 당황스럽네. 자, 그럼 1번 일단 답이고요. 자, 2번. A랑 B랑 합쳤더니 B래요. 잘 봐요. A랑 B랑 합쳤더니 B래요. 물론 A, B가 서로 같은 집합이면 맞을 수는 있죠. 근데 항상 옳은 거거든요. 만약에 B가 A보다 조금이라도 원소가 적어 포함되는데, 근데 A랑 B랑 합치면 당연히 뭐가 나올까요? 당연히 합하는 거니까 A가 나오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A가 나올 수도 있어서 틀린 거예요. 항상 맞는 걸 찾는 거 알겠죠? 자, 3번. A 차집합 B래요. A에서 B를 빼래요. A에서 B를 빼면 딱 여기 튜브 모양 부분 나오겠죠. 공집합이에요? 아니죠. 공집합일 때도 있겠지만 이렇게 나올 때도 있다. 그래서 얘는 틀렸습니다. 자, 4번. A의 여집합 합집합 B래요. 자, 이거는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자, 잘 봐. 자, 전체 집합이 있는데요. 자, 아까 그린 대로 그림 그려볼게요. A가 있고요. 여기 B가 있어요. A의 여집합이 아까 배웠죠? A 여집합 A를 뺀 나머지 A가 아닌 것들, 즉 여기네. 맞죠? 이 밖에 테두리. 근데 B랑 합치래요. 여기랑 합치래요. 그럼 전체인가요? 아니죠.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 튜브 모양 부분이 포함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전체라고 하면 틀려요. 오케이? 항상 전체는 아니야. 자, 그 다음 5번. 자, 5번에다가 조금 별표 좀 치시고요. 자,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앞으로는 이 얘기가 나오면 이 얘기도 꼭 물어볼 거야. 그래서 꼭 이거 기억하세요. 잘 봐봐. 자, A라는 집합과 자, B라는 집합이 있거든요. 자, 근데 잘 봐요. A를 뺀 나머지는 여기거든요. 이게 A 여집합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내가 B의 여집합 그려볼게. 자, B의 여집합은 이렇게 돼요.
아이고, 흥분했어요. 자, 이렇게 돼요. 그럼 그대들이, 자, 잘 봐봐. 그대들이 눈이 달려있다면 봐봐요. 어느 게 더 영역이 커요? 핑크가 커요? 파랑이 커요? 당연히 작은 놈일수록 밖에가 더 넓겠죠. 큰 놈일수록 밖이 더 적을 거고, 맞죠? 그래서 아하, 그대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기호가 나오면, 자, B가 A에 포함된다. B는 A의 부분집합이다. 이런 모양이 나오면, 자, 여집합을 각각 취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 포함관계 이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꼭 좀 기억 좀 합시다. 되게 자주 써먹고 자주 나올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5번은 뭐예요? A에 포함된다. 틀렸네요. 방향 반대죠? 자, 하여튼. 자, 앞으로 벤 다이어그램 많이 그릴 거니까요. 벤 다이어그램도 쓰는 거 많이 익숙해지세요. 아시겠죠?